다음은 고용노동부 업무보고에 대한 정책 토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어, 우선 제가 몇 가지 좀 챙겨보고 우리 뭐 부총리님이나 어, 의견들 내시고 또 여기도 비공개로 논의해드릴 주제가 있나요? 특별히 준비한 거 없죠? 네, 그러면 그냥 공개로 계속 하기로 하고요. 음, 다른 실국장님들도 또 다른 기관에 있는 분들도 뭐 의견 있으면 말씀하십시오. 음, 아까 잠깐 얘기하신 것 같긴 한데 장시간 야간 노동 등 노동시간 격차 해소 항목에 포괄임금에 대한 오남용 기획, 기획감독 이런 게 있네요.
네,
근데 이 포괄임금제가 악용돼서 노동 착취 수단이 되고 있다는 지적이 상당히 많죠.
오래되었습니다.
네. 근데 좀 실질적인 해결책이 있어요.
다만 이 포함 일단 포괄임금제를 근본적으로 금지하기에는 몇 가지 어려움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일,
요건을 아주 강화해가지고 좀 꼭 필요한데 예외적으로 허용하되 노동 착취 수단이 되지 않게 보상 체계는 지금 이거 월급 적게 보수 적게 주자고 만든 게 아니고 예를 들면 업무 특성 때문에 포괄임금제 한다고 주장하는 거 아니에요.
예, 출퇴근 기록이 어렵거나 야간 수당을 몇 시간을 몇 시간 음.
음.
일해야 될지를 모르는 또 야외 노동 영업직이라든지. 예.
시간제가 시간이 뭐 특정하기 어렵다든지 등등일 텐데, 근데 이걸 악용해가지고 하여튼 잘 모르는 특히 청년들, 청년들 노동 착취 수단이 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네. 그래서 뭐 퉁쳐서 주는 거 그냥 이걸 다 줬다 치고 이런 것들이 공짜 야근의 원인이 됩니다.
음. 어, 이거 어떻게 대, 대책을 어떻게 세우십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들어가서 이거 출퇴근 기록이 충분히 가능한 곳에 대해서는 포괄임금제 오남용되지 않도록 하고, 요즘 뭐 아이티 강국이라고 하는데 출퇴근 기록 충분히 우리가 할 수 있다고 보아집니다. 그리고 출퇴근 기록을 의무화하고 해서 오남용되지 않도록 하고, 정 어려운 곳에 대해서는 근로자에게 불리하지 않도록 하는 방안들을 지도할 생각입니다.
제도 자체의 남용 여지가 너무 크게 돼 있는 거 아닙니까?
현재로 이 포괄임금제는 대법원 판례에 의해서 운영되는 겁니다.
아, 그래요?
예, 제도 자체가 존재하는 건 아니고 대법원 판례에 의해서 운영되는 건데, 지난 정부에서도 이걸 근본적으로 없애보려고 했는데 몇 가지 실무적으로 좀 검토할 부분들이 남아있는 건 사실입니다.
아니, 그게 노동법에 명확하게 노동시간을 몇 시간으로 하고 그 초과 노동하면 줘야 된다. 그리고 저기 퉁쳐서 하지 마라.
네,
예를 들면 일주일에 오, 팔이 사십, 사십 시간인데 월요일, 화요일은 열다섯 시간씩 일하고 수요일 날 자고 이러면 똑같은 시간이니까 포괄임금으로 퉁치자. 이래 하지 말라는 게 노동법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거를 판례로 허물었다 그 말인가요?
판례에서 노동자들이 동의하고 노동자, 노동자들이 동의하고 경제적으로 불리하지 않을 때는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불이익하지 않을 때는.
예, 네.
근데 포괄임금제는 대체적으로 경제적으로 불리할 텐데 그 사용자들이 자기들이 즉 사용자가 불리한 유리하면 안 된다고 말이잖아요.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사용자가 자기한테 유리하지 않은 걸 할 리가 있나?
그래서 이게 아이티 쪽에 크런치 모드라 해가지고 음. 뭐 실은 이제 출시를 앞두고 장시간 노동을 하게 되는 원인이었는데요. 그런 데 대해서도 저희들이 집중적으로 단속을 하고 하여튼 기획 감독도 할 예정입니다.
네. 하여튼 제도적으로 만약에 어, 법으로 만들어놨는데 법원 판례가 어, 좀 유연하게 만들어가지고 법률의 취지가 위반될 것 같으면 그렇게 못하게 법으로 확정을 해놓으면
예를 들자면 출퇴근, 네,
판례, 판례도, 판례가 있다 하더라도 판례가 절대 법은 아니니까 법률 밑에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법률을 명확하게 포괄임금제에 대해서 아예 규정을 해버리는 것도 한번 검토해 보죠.
포괄임금제를 금지하면 제일 좋습니다. 네.
근데 금지는 현실적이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포괄임금제를 하는 가능한 경우를 아주 세세하게 정하고, 만약에 법으로 개정하는 게 어려우면 노동부 지침을 만들 수도 있잖아요.
그게, 네, 그게 아니라, 네. 네, 예를 들면 사용자에게 출퇴근 기록을 의무화하게 하면 뭐 이런 것들도 줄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뭐 그러니까 좀 하여튼 노동부에서 지침을 만들든지 입법을 하든지 해서 이 힘없는 청년 노동자들 노동 착취 당하지 않게.
각별히 살펴보겠습니다.
예, 이게 아, 이게 진짜 이게 뭐 이런 것까지 일어나 몰라. 옛날도 아니고. 제가 맨날 기업인들한테 하는 얘기도 이런 식으로 임금 착취해가지고 무슨 국제 경쟁을 하겠습니까?
네.
예? 임금 쥐어짜가지고 수익을 내야 될 정도다. 임금을 쥐어짜지 않으면 수익을 내기 어렵다. 그러면 그 사양산업 아니에요? 그거?
최근에 그 유명한 어떤 카페에서 또 젊은 청년이 과로사 하셔서 문제가 되었는데요.
카페에서요?
카페가 아니고 그건 이제 뭐 특정 회사, 뭐 이미 언론에 많이 보도됐으니까 런베뮤라고 하는 데서도 이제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음. 하여튼 노동, 노동부가 이거 어쨌든 좀 제도화하거나 좀 구조적으로 막는 방법을 좀 강구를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예, 그냥. 그 다음에 그 야간 노동자 건강권 얘기, 이게 사실 쿠팡 때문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원래는 밤 열 시부터 새벽 여섯 시까지인가요? 여섯 시까지는 오십 퍼센트 할증하게 돼 있는데, 예, 나이 몇 살 이하가 아니면 뭐 하는 거는 허용이 되는데,
그렇습니다. 통상임금의 오십 퍼센트 할증. 야간 노동은 연소자, 임산부 맞죠?
네, 그건 못하게 돼 있는데, 하여튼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현 법률상으로 할 수가 있는데,
네. 네.
이게 너무 가혹하고 사실 심야 노동하다 지금 많이 죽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렇습니다.
그럼 이거를 뭐 금지시키자는 주장도 있고,
원천적으로 금지하기는 어렵고요.
그러니까
심야노동을 할 수밖에 없다면 그 노동자들의 건강권 보호를 위해서 심야노동과 심야노동 사이에 필수적으로 쉬어야 될 시간을 준다든지 아니면 심야노동은 연속해서 며칠 이상을 못하게 한다든지 유럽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규제는 하고 있습니다.
그 반복적으로 예를 들면 쿠팡은 내가 고용 형태를 모르겠는데 그 고용인지 개인 사업인지 대기
쿠팡은 물류, 물류 사업장에 집하고 하는 것은 근로자이고 배송하는 노동자들은 주로 특수, 예, 특수고용 노동자들.
개인 사업자 형태로 하여튼 좀 새로운 노동 형태이기 때문에 새로운 규제 기법이 필요할 것 같은데, 어쨌든 하나 제가 떠오르는 생각은 음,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는 심야 노동에 대해서는 오십 퍼센트 할증인데
네. 네.
이거를 열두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는 더 힘드니까 거기는 할증을 더 올려준다든지. 근데 개인 사업자 형태로 운영할 때는 이 노동법 규제가 안 되잖아요.
예, 특수고용 노동자에게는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그럼 거기에 대한 노동자인지 개인 사업자인지 경계가 애매한데 이게 영국이나 이런 데서는 이걸 노동자성을 인정해 준다는 거 아니에요?
일단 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완전히 특수고용 노동자들은 노무 제공자라고 하는데 저희들이 추진하려고 하는 일, 일하는 사람 기본법이라 해가지고 음. 자영업자와 임금 노동자의 성격이 모호하다 하더라도 사실상 종속돼 있다고 보면은 이 법으로 포괄해서 보호하고, 또 하나는 근로자성이 모호할 때는 지금은 근로자가 자기가 근로자임을 입증해야 되는데 이제는 근로자임을 음. 사용자가 입증하도록 하는 그, 그것이 이제 노동 추정제도입니다.
그런 근로자 추종 제도를 하자. 음.
그 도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뭐 이해관계 조정이 쉽지는 않을 텐데,
예, 쉬운 인지, 이 문제는 아주
하여튼 의제를 좀 만들고 가능한 방법을 찾고 저항이 적은 부분부터 좀 현실적인 방법을 만들면 좋겠어요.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음, 이게 지금 우리나라는 임금이 그러니까 원 발주회사는 발주회사의 정규직이 임금이 제일 높고 발주회사의 비정규직이 다음으로 낮고, 그 다음에 이제 도급받는 회사 또 하청회사 아니면 납품회사 얘기는 또 낮고, 거기서도 정규직은 높고 비정규직은 낮고 또 여자는 더 낮고, 지금 이렇게 막 중층적으로 돼 있죠.
예, 그래서 우리나라 어, 임금 격차의 주 원인은 정규직이냐 비정규직이냐보다 어느 기업에 속해 있느냐.
그, 음,
금방 대통령께서 말씀하셨듯이 대기업의 사내 하청이 중소기업의 정규직보다 임금 더 높습니다.
더 높죠.
그 차이는 결국 대기업의 수익률이 중소기업의 수익률이 못 따라가기 때문에 산업 구조하고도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중소기업의 영업상의 뭐 이익이라면 좀 그렇고 영업 개선 이익을 소위 원가 후려치기나 뭐 이런 걸로 많이 뺏기기 때문에 그렇다는 설도 있어요.
결국 경제 민주화 동반성장이 해결되어야 중소기업의 지불 능력이 높아지고 음. 거기에 일하는 노동자들의 임금 격차가 줄어들 수 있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한화그룹이 이번에 그 하청회사도 똑같이 상여금을 주기로 했다고 해요?
네, 그거 아마 곧 보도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대외적으로 확정된 건 아직 아니고?
예, 이제 아마 오늘 내일 보도가 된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럼 오늘 얘기해보니까 다 세버렸네? <laughs> 남의 영업 방해를 했네. 아, 그, 아, 공개된 게 아니었군요. 네. 네. 어쨌든 그런 아주 바람, 바람직한 기업 문화, 노동 문화를 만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조선업에서 상생 협약 같은 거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네. 네. 어쨌든 노동부가 참 할 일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동일 노동, 동일 임금. 이거는 원래 헌법적인 원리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동일 노동, 동일 정확하게 동일 가치 노동, 어, 동일 임금인데요.
네, 뭐, 뭐 그게 그거지 뭐.
네, 그게 뭐 그런데 이게 잘 안 되는 이유는 첫 번째로는 동일 가치 노동, 동일 임금이 정착된 거는 산별 교섭이 기업별 교섭보다는 어떤 산업의, 산업의 그 직무에 맞는 임금 수준을 정하기 때문에 좋은데요.
유럽의 선, 선진국들은 대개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게 하니까 동일 가치 노동, 동일 임금 되는데 저희들은 기업별 노조 체계이기 때문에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노동부에서 먼저 직무 분석을 해서 예를 들어서 내가 자동차 음. 생산 노동자라면 기업과 다르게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는지를 분석하고 그것이 임금 분포 공시제를 저희들이 하고 초기업 교섭을 촉진해서 동일 가치 노동, 네. 동일 임금 토대를 만들 생각입니다.
쉽진 않지만 우리 사회는 어, 매우 합리적인 것처럼 보이면서도 너무 말이 안 되는 게 많아요. 그죠? 저번에 사실 이 자료를 내가 보다가 적정임금, 뭐, 최저임금 얘기를 했던 건데, 이 상식적으로 보면 당연히 똑같은 일을 하고 똑같은 성과를 내고 똑같은 시간을 일하고 하면 또 보수가 똑같아야 되는데, 이게 이 사람이 정규직이냐 비정규직이냐 가지고 비정규가 더 억울한데 더 덜 줘버려서 더 억울하게 만들고, 이, 도저히 납득하기 어려운 상식적으로 이제 그런 일이 실제로 벌어지죠.
네네. 네. 네. 비정규직은 고용도, 네.
근데 그걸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여요. 그 가치 체계에 대해서 좀 우리가 뭔가 잘못 알고 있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소위 경쟁, 경쟁의 원리?
이게 과연 공정하냐 이런 철학적 논리하고도 좀 연결이 되는데 능력주의.
일종의 그 능력주의의 한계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똑같은 노동을 하는데도 좀 부당하게 좋은 혜택을 받는 자리를 몇 개 만들어 놓고 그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막 노력을 한 다음에 그게 내가 시험 잘 봤으니까 그 자리 차지하고 나는 그때부터는 덜 기여하면서도 더 많이 혜택을 받는다. 특권적 지위.
예.
이, 이게 공정한 거냐.
공정하다고 볼 수 없습니다.
이게 이제 부당한 편익을 노리, 누리는 경쟁. 그 경쟁에서 이겨서 부당한 지위를 노리는 게 그 능력에 따른 공정의 결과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죠.
그건 <laughs> 그런 경향이 일부 있고 만연돼 있습니다. 대통령께서 말씀하셨듯이 그러한 능력주의는 불평등을 심화시킵니다.
음, 그러니까 그런 것도 노동부가 하기 어려운 일이긴 하지만 노동 영역에 특히 이런 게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대통령께서 국무회의에서 지시한 것처럼 공공부문에서부터 비정규직이 고용도 불안한데 처우도 낮다면 두 가지 이중고를 겪게 돼 있는 겁니다.
네.
최소한 고용이 불안하다면 처우에서는 그래도 조금 더 어떤 해주는
네. 하여튼 국가가 가장 큰 사용자인데 가장 모범적인 사용자가 돼야죠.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그 부분을 관할하고 책임지는 데가 노동부니까 예. 노동부가 다른 타 부처를 잘 관리하셔야 됩니다. 노동 문제에 관한 한.
예. 그런데 기재부하고 행안 아, 말 안 듣는 게 아니고 잘 알겠습니다.
말 안 들어요? <laughs> 기재부에.
예, 예, 예.
네, 네. 재정을 아끼기 위해서 그럴 수 있긴 한데 그건 부당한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정년 연장 문제는 논란이 좀 많던데 에이아이 직업훈련 확충이라고 하는 항목도 있네요.
네.
예, 지금 아까 에이아이 말씀도 많이 하시던데
네.
이게 전 국민들에게 에이아이 역량을 강화해 주는 것도 필요하고 특히 현업 노동자, 노동자들에게 소위 정의로운 전환 이게 가능하려면 소위 에이아이 시대에는 이 에이아이 역량을 갖추는 게 진짜 중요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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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에이아이가 일자리를 대, 사람을 음. 대체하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를 쓸 수 있는 사람으로 대체될, 대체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것도 기획을 잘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노동절 명칭을 복원한 건 아주 잘 됐고, 노동절 명칭을 복원하면 문제는 지금 노동 근로자의 날, 근로자의 날을 이제 노동절로 이름을 바꿀 거잖아요.
네. 네.
그런데 지금 근로자의 날은 법정 공휴일은 아니어서 금융기관은 다 쉬는데 공무원들만 출근해가지고 그 일이 돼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학교 같은 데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공무직들은 쉬는데 선생님들은 또 출근해야 돼.
응. 선생님들은, 학생들은 나오고
<laughs> 학생들은 또 나와야 되고 또 그런 문제가 있어서 이번에 저희들이 인사혁신처하고 협의를 해가지고 교사 공무원들에게도 노동절날 대차전 육십이 년 만에 대차전 노동절 모든 일하는 시민들이 하루 격려할 수 있도록 법정 공휴일 추진하는데 잘
교사 노동자들은 그렇게 하기로 하고 네. 그러면 공무원 노동자들은 어떻게 할 건데?
교사 공무원 다. 어, 예, 교사 공무원 다.
아, 공무원도 다?
네. 여기 계시, 여기 계신 분들 다.
뭘, 음, 아, 표정이 별로 좋아하는 표정은 아닌데?
네.
아, 우리 이래야 된다는 생각이 드나 보죠? 음, 그냥 법정 공휴일을 하자 그 말이죠?
예, 그렇습니다.
음, 뭐 말이 너무 우회해가지고 내가.
네.
임금체불은 잘 정리하고 계신 것 같고, 또 자료상으로 보면 임금체불은 총액은 경제 규모가 늘어나면서 총액은 늘어나는데 인원수는 줄고 있다.
그렇습니다. 예, 이조를 돌파했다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모수가 커지기 때문에
비율로, 음, 비율이나 에, 인원수는 줄고 있다.
네, 해당 당사는 주로 줄고 있고 청산율도 팔십팔 퍼센트 육박하고 있습니다.
청산율이라고 하는 게 일단 체불이 발생했다 정리되는 걸 말하는 거죠.
발생, 예, 그렇습니다. 예.
얼마 동안에?
그건데 청산율은 팔십팔 퍼센트인데
아니, 그러니까 얼마, 그 기준, 통계 기준일이 몇 달인가요?
그 해, 그 해, 예, 그 해 맞죠?
그 해? 그럼, 그럼 십이월에 체불했다가 그러면 한 달 이내에 해야 청산율이 들어가고 일월 달에 한 건 그게 안 들어주는 거예요?
예, 당해 연도. 그건 다음 해에 또, 어, 다음에 통계가 잡혔죠.
다음에? 다음 해에 청산된 걸로?
예, 예. 그래서 제가 요번에 그 대통령께서도 떼인 돈 받아드리겠습니다 했는데 그게 지금 일하고 돈 떼먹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사실은.
그렇죠.
그 제일 억울한 일인데 법정형도 너무 낮고 벌금으로 떼우는, 뭐 떼운다는 표현이 근데 벌금이 음. 더 싸게 치니까 예, 근절이 안 되고 특히나 체불 한 사람이 또 합니다.
그렇죠.
어, 그래가지고 이번에 법정형도 상향하는데 노동인권 교육을 의무화해가지고 좀 집체 교육도 하고 정말 예, 집체 교육 아니 그런 건 아니고 그런 건 아니고 그런 건 아니고 예를 들자면 우리가 왜 집단 예를 들어서 뭐 그 저거 예, 저 음주운전 같은 거 하면 교육 받으면 또 감면해주고 이런 거 있듯이 이 문화를 확산시켜야 되기 때문에 정말 일 시키고 돈 떼먹으면 안, 안 되는.
음. 집체교육, 설마 이건 아니겠지? <laughs> 집단교육. 네, 네, 네. 네. 나 집체교육 그래서 갑자기 옛날 생각나서 그랬어요.
아, 그건 아니고요.
<laughs>
그 교, 노동인권 교육을 좀 의무화하는 걸 추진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대지급금 지급 범위 확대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소위 체당금 제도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습니다.
어,
부도가 정말로 지급 능력이 안 돼가지고 체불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경우에 나라가 먼저 삼 개월치를 지급해 주는데 육 개월로 늘렸습니다.
육 개월로 늘리고 대상도 늘, 좀 늘리고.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그 구상 청구해야 되는데 그 관리 잘 안 된다는 소문이 있던데 맞아요?
그거를 이제 회수율이 이십 퍼센트 어간인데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번에 제도를 바꾼 것이 국세 체납 절차를 도입해가지고 그전에는 판결문 받고 가니까 그때 이미 돈 빼돌리기 없어가지고 이제 국세 체납처럼 곧바로 들어가서 어, 없이, 예.
네. 그러니까 어, 법 개정하고 체납되면 아까 우리 아 했어요.
법 개정을 했습니다. 네.
그럼 이제 국세청으로 넘기도록 하시죠.
네.
국세청에 이런 건 다 맡기기로 했거든요. 아까 저 오전에, 좀 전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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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주 노동자 인권 얘기도 있네요.
네네.
그 이주 노동자들에 대한 인권 보호 문제는 정말 각별히 신경 써줘야 됩니다.
네.
이게 제가 이번에 최근에 순방을 다녀보니까 아, 그 창피해서 가끔씩 그 당신네 나라 가가지고 그러는데 뭐 저기 때린다면서 <laughs> 뭐 그런 얘기, 그다음에 월급 떼먹는다며, 예? 뭐 이런 얘기들 들으면 정말 수치스러워요.
국격이 떨어지는 일입니다.
예, 정말 국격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외국인 노동자들의 인권 침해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사전 교육을 잘 하시든지 해주십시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음, 에, 이거 뭐 알, 알 듯 모를 듯한 얘기인데 가짜 삼삼이 뭐예요?
아, 아, 근로자를 써야 되는데, 아니, 그게 아니고 그 세금을 인적공제라고 해가지고 노동자가 아니고 삼 점 삼 소득공제, 소득공제 대상으로, 예를 들어서 저희들이 근로기준법에 오 인 미만 사업장에는 야간수당이라든지 세금 뭐 이런 예외를 두지 않습니까?
시간 저기 쪼개가지고 쓰는 거 말하는. 예.
영세사업장이라고. 근데 실제로는 서른 명 정도 고용을 해요.
그거 쪼개, 쪼개서 한다 그 말이죠.
쪼개가지고 삼 점 삼 근로계약을 안 쓰고 이 사람을 개인 사업자로 등록을 하는 겁니다.
음. 사업자. 음. 근데 왜 삼 점 삼이라 그러냐고요?
세율이 삼 점 삼 퍼센트.
아.
예. 그 이제 통칭해야죠. 삼 점 삼. 음. 죄송합니다. 이게 세율이, 세율이 근로소득세가 아니라 음.
아니요, 아니요.
인적공제 삼 점 삼 퍼센트로 등록한 게
이거, 이거 동네 사람이 쓰는 용어예요?
이제 현장에서 가짜 삼 점 삼 단속해달라는 그, 예.
아니, 그러니까 그, 아, 그 현장이라고 하는 게 그 공무원 현장을 말하는 거예요? 아니면,
죄송합니다. 예. 제가 있던 현장이라서 <laughs> 아직 적응이 잘, 이게 아니고 이제 단체에서는 가짜 삼 점 삼 단속해달라고 하는데 이번에 국세청하고 연계해가지고 실제로 저희들이 십이월 일일부터 단속에 들어갔습니다.
아, 그래요? 단체에서.
예를 들자면,
삼 점 삼 퍼센트 세금을 내기 위해서 노동, 근로자라고 안 하고 그 사업자로 해가지고 소액에서, 소액 사업자로 만들어가지고, 예, 최, 최저세만 낸다.
예, 사업자로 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실제로, 예, 하면은 사 대 보험 안 내도 되고, 예, 근로기준법에도 예외가 되니까.
알겠습니다.
근데 이 지불 능력이 있는, 어, 그런 사업장, 예를 들면 뭐, 예, 그런 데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단속하겠습니다.
네. 그러십시오. 그리고 근로감독관 제가 늘리라고 했는데
네. 네네.
간이 작아가지고 그러신 것 같아요. 올해 천 명 늘렸어요?
예.
그리고 내년에 천 명, 내후년에 칠백 명, 그 후에 삼백오십 명.
내년까지 이천 명. 내년까지 이천 명입니다. 네.
이렇게 사천구백 명을 늘리면 팔천 명 되는 거예요?
아닙니다. 아, 그렇죠. 지금 현재 삼천 명 수준이니까 약 그 정도 육박합니다.
음, 만 명도 안 되는 거예요?
네네. 예. 근데 이제 다른 문제가 아니고, 어, 신입들을 체계적으로 교육시킬 인프라도 사실 약합니다.
아, 시간, 예, 네.
검경 수사권 조정 때문에 저희들이 특수 이제 홀로 서비스 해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지방정부에 대한 노동감독 권한 위임 문제는 어떻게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요, 이 근로감독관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어, 법률이 없었고 내부 시행령으로 했었는데, 이번에 근로감독관법을 제정하면서 지방정부하고 권한 위임에 대한 것들도 제도화하는데요. 문제는 지금 이것을 맡아서 진행할 지방정부가 현재로는 경기도 정도, 물론 네 군데가 아, 신청은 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제도적으로 할 수 있긴 해놨냐 그 말이죠.
네, 제도적으로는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차피 하고 안 하고는 뭐 지방정부들 자율의 문제니까요.
네네.
의욕이 있는 데는 할 수 있게 하면 됩니다.
네.